부등식 중단원 오 번입니다. 다음 연립부등식의 해가 다음과 같을 때 두 상수 에이비 값 구하기. 그럼 연립이니까 우리 각각 일 번, 이 번 각각 간단히 해야 되겠죠. 일 번 분배 법칙으로 꺼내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그 다음 사 엑스 플러스 사, x끼리 모을게요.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는 사 플러스 이 에이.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는 사 플러스 이 에이. 마이너스 이로 이제 각각 나눠주죠. 그럼 일단 부등호 먼저 바뀌는 거 알고 마이너스 이를 각각 여기 나눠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. 그럼 우리 일 번 간단히 했습니다. 그럼 이제 몇 번? 이 번도 간단히 하셔야죠. 이 번은 더 간단히 될 것 같아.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오. 자, 마이너스 사만 이항시켜. 얼마? 구. 그럼 x는 얼마다? 삼이 된다. 우리 이 번도 간단히 했네요. 그럼 얘네를 수직선에 나타내면 어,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잖아. 그치? 확실히 알고 있는 이 삼부터 이 번에 있는 해부터 표시하면 x는 삼보다 작으니까 왼쪽. 그 다음 일 번은 역시 포함시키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는 크다 라고 갔을 때 위와 같이 된다는 거예요. 그럼 먼저 첫 번째 누구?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는 누구와 같다? 마이너스 사와 같다. 그래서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. 그러므로 a는 얼마? 이. 다음 두 번째 이, 삼은 누구와? 얘와 같은 거니까 한 번에 나왔네. b는 얼마? 삼. 그래서 각각 답 구하면 a는 이, b는 삼이 되겠습니다.